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화면에 보이는 이런 글씨를 렌더링을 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모델링을 조금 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유브이를 펼쳐주고 그 다음에 매핑해서 렌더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이 글씨는 메일로 어떤 분이 전달해 주신 부분이고 그 중에 몇 가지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모델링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E자 형태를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이렇게 완벽하게 각해져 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면 렌더링 했을 때 specular라고 하는 게 잘 안 맺혀서 예쁘게 나오지 않게 돼요. 그래서 우선 그 작업부터 모델링을 좀 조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bevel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 object에 약간 rounding을 줘서 specular를 맺히게끔 해줘야 되는데요. Bevel은 Edit Mesh의 두 번째 메뉴에 있습니다. 단축키는 Control B 있고요. 그래서 object 선택하고 Control B, 이런 글씨라고 하면 Control B를 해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chamfer라고 하는 게 적용이 돼 있어서 chamfer라고 하는 chamfer라고 하는 게 적용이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rounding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segment를 조정해서 rounding 되는 정도를 조정해 줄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게 이제 어떤 뭐 회사의 로고다라고 하면 이게 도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조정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거 정도 뭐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해주기 위해서는 여기는 fraction이라고 하는 거 아주 약하게 영 점 영오 이렇게 아주 약하게 하게 되면 형태를 거의 유지를 하면서 경계 부분만 살짝 rounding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specular 빛나는 부분 하얗게 하이라이트가 생겨서 조금 더 금속 같은 느낌 뭐 이런 것들도 표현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완벽하게 각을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이렇게요. 마찬가지로 P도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 같은 경우는 우선 그냥 Control B를 적용하게 되면 여기 이 경계 부분에도 막 생겨서 mesh가 조금 많아지게 됩니다. 뭐 상관없다라고 하면 그대로 해도 되는데 만약에 특정 부분에만 적용하고 싶다 라고 하면 특정 부분의 엣지를 선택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Face 선택을 하고요. 앞면과 뒷면, 그리고 여기는 원, 그 둘레, 둘레의 그런 엣지를 선택하고 싶다 라고 하면 단축키는 컨트롤 십이고 select 해보게 되면 Convert Selection이 있습니다. 어디 갔니? 네, Convert Select의 Convert, 네, Convert Selection을 보게 되면 이렇게 to edge라는 걸 이용해서 엣지로 다 변환해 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여기 부분, 특정 부분만 이렇게 다시 선택을, 재선택을 해서 그 부분만 bevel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B 하면 선택된 부분만 bevel 적용을 하게끔 되게 되고요. 역시나 chamfer, 그 다음에 segment 높여주고 그 다음에 fraction이라고 하는 건 아주 약하게, 너무 약하면 좀 안 나오니까 이걸 조금 더 높여줘야 될 것 같아요. 영 점 일 정도. 그리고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역시나 이렇게 경계 부분이 약간 rounding 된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구멍 뚫린 부분은 edit mesh에 보게 되면 fill hole이라는 걸 이용해서 메꿔줄 수 있으니까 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형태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글씨 같은 경우는 이제 bevel을 이용해서 약간 경계를 만들어주는 게 나중에 렌더링 할 때 도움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모델링을 해줬고요. 그 다음 이제 유브이를 한번 확인해서 유브이를 펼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UV, UV 에디터를 열어보게 되면 이렇게 생긴 UV 에디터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 모델링이 어떤 식으로 모델링을 했느냐에 따라서 UV 좌표가 펼쳐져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간단하게 펼쳐주는 방법은 뭐 texturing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펴지는 방법은 automatic mapping을 이용하는 건데, automatic mapping은 기본적으로 겹쳐지지 않게끔 다 일정한 크기로 펼쳐주는 기능이에요. UV 선택을 하고 automatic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일정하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앞면은 이런 정사각형의 체크 무늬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옆면 같은 경우는, 안쪽 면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체크 무늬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오른쪽 보게 되면 이렇게 스케일 값이 Z축으로 영 점 사만큼, 영 점 이만큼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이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 비율대로 UV 좌표가 펼쳐져서 그래요. 선택을 해주고요. Modify에 Freeze Transformation 이용해서 freeze를 시켜주고요. 다시 한번 automatic mapping을 하게 되면 유브이에 automatic mapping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유브이가 일정하게 펴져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automatic mapping 하기 전에 object 선택해 보게 되면 이렇게 스케일 값이 변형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Modify에 Freeze Transformation 이용해서 조정을 해주고 유브이에 automatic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일정한 비율로 펼쳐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혹시라도 이제 텍스처를 적용하는데 이렇게 여러 개의 연결이 만약 유브이에 연결이 되고 싶다 라고 하면 이 UV 연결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 UV 좌표를 조정해서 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완벽하게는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뭐 이게 전개도를 펼쳤을 때 완벽하게 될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자 같은 경우는 유브이를 연결되는 부분을 이제 펼쳐, 그러니까 겹, 붙여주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엣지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어디에 연결, 연속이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선택해주고 Show Cut and Sew에 보게 되면 Move and Sew 하게 되면 이렇게 가서 달라붙게 됩니다. 마찬가지 선택해주고 Move and Sew 하게 되면 와서 달라붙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위쪽도 G키, 단축키 이용해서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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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달라붙게끔, 여기는 연결되어 있네요. 여기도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여기 있겠고, 여기 여기. 그리고 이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고, 연결되어 있고, 얘는 어디니? 얘는 여기 아래쪽이네요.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될 수가 없는 형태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겹쳐지는 부분이라서 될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튼 뭐 이렇게 하게 되면 한 덩어리의 UV 좌표로 펼쳐질 수가 있고, 여기 있는 부분 어디니? 이건 그냥 선택해서 유브이를 이렇게 Move and Sew 하게 되면 알아서 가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는 겹쳐지는 부분 때문에 문제 생기니까 얘는 그냥 한쪽에다가 이렇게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큰 영향은 없는 부분일 거예요. 경계 부분이라서요. 어쨌든 선택해서 이걸 스케일 값을 이용해서 작게 만들어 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하나의 유브이를 거의 하나의 UV 상태의 object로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특정 매핑을 boolean을 이용해서 재질을 적용을 하고, history가 많으니까 history를 지워줘야겠죠. 그 다음에 파일, 그 다음에 특정 파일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요. 뭐 이런 파일을 연결해주게 되면 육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알지비 어디 갔니? 에스알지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유브이가 펼쳐진 상태로 일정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안쪽 부분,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연속적으로 되어 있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유브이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연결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엣지 선택을 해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Move and Sew. 물론 여기 있는 형태가 정형적이지 않은 형태라 좀 제대로 안 나오겠지만 이렇게 Move and Sew, Move and Sew 하게 되면 되고요. 여기 있는 부분은 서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위쪽 부분 연결되고요. 이렇게 G키 눌러서 반복을 시켜주게 되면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게 될 겁니다. 어어, 네. 그럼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연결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거를 역시나 선택해서 G키 이용해서 적당하게 배치를 시켜주고요. 여기는 굳이 안 붙여도 되지 않을까 생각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는 엣지를 선택해서 이제 끄는 다음에 해줘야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닌가? 안 되겠는데. 그럼 여기 있는 부분 엣지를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어, 더블 클릭 할 필요 없네요. 선택을 해주고 컷을 하게 되면 잘리게 되고요. 여기는 유브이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특정 부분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을 건데, 어, 아닌가? 다 아까 전에 선택이 안 됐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여기를 자르면 네, 잘릴 것 같아요. 다시 컷 유브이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음, 뭐지? 경계 부분이 안 나오지? 뭔가 다른 데 연결된 부분이 있나? 유브이 shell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뭐지? 연결이 계속돼 있지? 아, 여기도 연결되어 있네요. 마찬가지로 선택해서 선택해주고 선택해주고 컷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부분을 선택해주고 컷. 이쪽도 돼 있나? 안 돼 있네요. 그럼 유브이를 이렇게 유브이 shell을 이용해서 여기를 선택하게 되면 이 부분만 뜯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이제 P자하고 안쪽에 있는 부분만 따로 관리를 해주게 되면 되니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옮겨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연속적이진 않지만 일정한 크기로 유브이 좌표가 펼쳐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선택을 해서 유브이를, 아, 불린을 적용을 하고, 음, 그리고 칼라 값을 파일로 만들어주고 이미지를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이미지의 책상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일정한 형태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이제 이렇게 하게 되고 이제 렌더링을 해보게 되면 뭐 아놀드로 렌더링을 한다라고 하면 뭐 area light, 그 다음에 skydome light를 만들어서 적용해주면 되겠죠. Skydome light는 specular를 거의 이제 만들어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area light를 이용해서 specular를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비춰주게끔 해주고요. 아놀드의 렌더링을 확인을 해서 네, 아, 이게 Arnold shader가 아니어가지고 모양이 좀 예쁘진 않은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경계 부분에 specular를 조금 더 넣기 위해선 여기는 area light에 빛나는 부분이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빛을 만들어 주게 되면 경계 부분에 라인이 생기게 됩니다. 아놀드를 해볼까요? Assign New Material, Arnold Shader, 에이아이 Standard Surface. 마찬가지로 New Material, Arnold Standard Surface. 그 다음에 미리 만들어 놓은 텍스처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처를 이렇게 끌어다가 파일에 칼라에다가 넣고요. 마찬가지로 예, Arnold shader에 이 이미지를 끌어다가 떨어뜨리게 되면 아까랑은 조금 다른 결과물이 나오게 되죠. 어쨌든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는 이 모서리 부분이 specular가 맺혀서 조금 더 그럴듯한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은 빛의 각도가 조금 애매한데 빛의 각도를 좀 돌려주게 되면 그 부분만 specular가 살아서 조금 더 입체감이 나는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